사업용 유형자산의 처분 손익. 일단 개인 사업자가 팔았을 때 문제 단서 지문에서 뭘 찾으셔야 되냐면 그 자가 복식부기 의무자인지 또는 복식부기 의무자에 반대되는 개념이 간편장부 대상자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수입이 좀 적은 자한테 차변과 대변의 복식부기 의무를 두는 것은 조금 좀 과도한 업무다. 그래서 얘는 그냥 현금 유출입만 적어라 라고 하는 게 간편장부 대상자고, 이제 정윤돈 선생의 회계원리를 듣고 차변 대변을 배워야 되는 게 복식부기 의무자예요. 그래서 이 자에 따라서 유형자산 처분 손익이 일단 과세 여부가 다르니까 항상 단서 지문에서 복식부기 의무자인지 간편장부 대상자인지 잘 구분하시고, 두 번째로는 그 자산이 양도소득 과세 자산인지 아니면 양도소득 과세 외 자산인지 구분을 하자. 그래서 구체적으로 가장 많이 나오는 시험에 많이 나오는 자산만 몇 개 정리해드리면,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 중에서 뭐 건물과 같은 부동산 또는 토지 이런 것들은 부동산으로서 양도소득세 과세가 될 거예요. 근데 오른쪽에 양도소득세 과세가 되지 않는 외 자산 중에서 대표적인 게 기계장치 또는 차량, 하나 굳이 더 적으면 비품 같은 거, 사업용 비품, 뭐 각종 설비, 책상 뭐 이런 것들. 지금 페이지는 344 보시면 돼요. 344. 그럼 이제 잘 보시면 복식부기 의무자가 양도소득 과세 대상인 건물이나 토지를 팔았다. 그때 양도소득으로 분류하는 것이다. 과세가 되지만 소득의 구분이 양도소득으로 분류해서 과세하는 거예요. 근데 복식부기 의무자가 기계나 차량, 비품 같은 자산을 팔았다면 예전에 이제 과세 제외였으나 이제 증세라는 측면에서 사업소득으로 과세한다. 근데 만약 이제 간편장부 대상자예요. 수익 금액이 좀 이하인, 일정 금액 이하인 간편장부 대상자가 건물이나 토지를 팔았다면 얘는 무조건 양도소득으로 과세하는 거예요.
그래서 양도세 열거자산은 양도소득으로 과세. 근데 간편장부 대상자가 양도에 열거되지 않은 기계차량 비품을 팔았다. 여전히 과세 제외인 것이다. 여전히 과세 제외. 그래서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좀 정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 두 가지를 좀 체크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복식이냐 간편이냐, 두 번째로 양도세 과세자산이냐 외자산이냐, 그 두 가지를 체크하셔야지만 정확한 소득의 구분이 할 수 있어요.